마지막으로 격구만 남아 있습니다. 격구는 무과 전시의 마지막 시험 과목이었는데, 말을 타고 채막대기로 나무공을 구문에 쳐서 넣는 무예입니다. 격구는 페르시아로부터 시작되어서 중국을 거쳐 삼국시대에 들어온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발해를 비롯해서 고려시대의 최고의 인기 스포츠였다고 합니다. 물론 조선시대에 와서도 여전히 성행하였는데, 다만 조선시대 시행된 격구라는 놀이는 마상격구와 땅에서 하는 격방 두 가지가 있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로 궁궐에서 행해지던 격구는 격방일 확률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왕세자의 일상에서 행해지던 격구도 궁궐 내에서 행해졌으면 격방일 것이고, 무예를 연마하는 것이면 마상격구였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격구는 세종대의 무과와 도시에서 시험 과목으로 채택하였는데, 이는 군사의 무예 연마, 특히 마상무예의 훈련에 효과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즉 격구는 말을 잘 타지 못하면 할 수 없고 달리는 재능이 기사보다 훨씬 능해야 공을 칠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당시 신하들은 격구를 시험 보는 것에 대해 반대했었는데요. 이는 격구를 유희의 성격을 지닌 단순한 놀이 정도로 생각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종은 이러한 분위기를 알고 격구를 법전에 명문화하고자 시도하였고, 세종 십이 년에 이를 경제육전에 규정하였습니다. 이후 채점 방법이나 격구장의 크기 등이 몇 번의 변화를 거쳤고, 경국대전에 격구의 시취 방법이 정리되어 규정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경국대전과 세종오례의에 기록된 격구의 방식을 읽어봐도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배지, 지피, 방미, 비의, 할흉 등의 단어들이 나오는데요. 이 자세는 무예도보통지에 그림이 있어서 짐작은 하겠습니다만 실제로 어떻게 하는 것인지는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격구 시취하는 법을 순서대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격구는 구문을 두 개를 만드는데 서로 거리는 삼 보로 길을 세워둔 곳에서 구문까지는 이백사십 보이고 말을 세워둔 곳에서 공을 둔 곳까지는 삼십 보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설치가 끝나면 출마기 아래로부터 채를 말목에 가로놓은 자세로 대고 공이 있는 깃발 아래로 지나갑니다.
배지로 공을 움직여 지피로 공을 돌립니다. 채의 안쪽으로 공을 비스듬히 당겨 높이 올리는데 이를 지피라고 합니다. 배지나 지피를 할 때는 반드시 채를 말의 가슴에 대는데 이를 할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기를 세 번 하고 응시생이 오른손으로 채를 잡고 말을 달려 공을 둔 곳에 가서 공을 쳐서 움직입니다. 공을 움직이는 처음에는 세로로 공을 치지 않고 채를 잡아 가로로 말의 귀와 더불어 곧게 나란히 하는데 이를 비이라고 합니다. 두 번 내지 세 번 비이한 후에 손을 들어 세로로 칩니다. 손을 위로 뻗고 채는 아래로 세우는데 이를 수양수라고 합니다. 수양수는 일정한 수가 없고 공이 구문에 나갈 때까지 합니다. 수양할 때는 몸을 옆으로 뉘어 우러러 채를 말꼬리 쪽으로 겨누는 자세를 취하는데 이를 방미라고 합니다. 공이 구문으로 나간 후에는 비록 공을 치지 않더라도 헛수양수를 합니다. 채를 가로로 말 목에 대고 달려 출마기 아래로 돌아옵니다. 혹 비의할 때에 수양수에 미치지 못하고 공이 이미 구문 밖으로 나가면 구문의 안쪽에서 헛수양수를 합니다. 구문 밖에서 또한 헛수양수를 합니다. 혹 공이 구문 앞에 이르러 그치게 하고자 한다면 다시 치고 달려 구문을 나와도 방해되지 않습니다. 격구를 어떻게 하는지 이해되십니까? 저는 격구하는 모습을 직접 보기 전까지는 도저히 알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멋진 무예 같습니다. 뭔가 정해진 동작이 있어서 이를 반드시 지켜야 점수가 나는 것이 체조나 피겨스케이트 종목에서 규정된 동작을 하나하나 맞춰야 점수가 나는 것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약간의 위로가 된다면 당시 사람들도 격구를 매우 어렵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일례로 성종 이십일 년 무과에서는 격구 시험에서 단 한 사람도 합격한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는 격구를 기피하는 현상에서 온 결과였습니다. 또한 십육 세기 이후 문과를 숭상하는 사상이 고조되면서 무사들이 무죄의 연마를 꺼리는 것도 격구를 잘 못하게 된 이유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격구는 십육 세기 이후 무과 시취의 간소화에 따라서 자주 시행되지 못하였고, 여기에 전쟁이라는 긴급한 상황 속에서 무과가 실시되면 여러 가지 무예보다는 손쉽고 간단한 무예로 무사를 뽑게 되어 격구의 중요성이 감소되었습니다.
또한 조총의 수입도 격구가 사라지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격구는 조선왕조실록에서는 효종대를 끝으로 더 이상 격구를 실시했다는 기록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속대전의 식년무과의 과목에서 격구는 폐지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격구는 정조대에 편찬된 무예도보통지에 경국대전에 규정된 격구가 그림으로 기록되어 있어서 지금도 그 시취 방법을 짐작이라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격구에 대한 설명을 듣고 있으니까 왠지 안타깝고 아쉽습니다. 유희의 형태로라도 남아 있었으면 우리나라의 훌륭한 스포츠가 되었을 것 같거든요.
지금까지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무과시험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무과시험에 대해서 자료를 정리하다 보니까 흥미롭고 재미있는 내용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대부분의 무과시험의 과목이 세종대에 만들어지면서 무과시험은 군사훈련의 연장선이었고, 또한 외세로부터 나라를 지켜내고자 하는 의지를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만과의 폐해가 있었지만 이 역시 신분제가 무너졌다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수빈 씨가 매우 적극적으로 호응해 주시고 질문도 많이 해주셔서 더욱 재미있게 진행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숙제처럼 미루어 놓았던 무과를 이번 기회에 정리해보게 되어서 후련하기도 하고 좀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전달하지 못해 아쉽기도 합니다. 다음 편에 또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가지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